본문은 이사야 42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구원주를 약속하시면서 내 사랑하는 아들, 내 종, 내 종, 내 사랑하는 종, 이 구원할 건데 그 종이 어떤 종인지에 대한 걸 설명해 줍니다. 그것을 지금 마태가 고스란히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에게, 압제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내용입니다. 그 중에서 목사님이 오늘 20절을 잡았는데요. 네 가지를 얘기해 줍니다. 네 가지를. 19절과 20절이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줍니다. 다투지 않는 분이다. 들내지 않는 분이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않는 분이다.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는 분이다. 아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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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적 동사를 썼지요. 이불로 쓴 겁니다. 왜요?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은 그러고 있으니까요. 다투고 자신의 의를 드러내고 상한 갈대와 꺼져가는 심지를 끄고 짓밟으니까 자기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지도 못하게 하니까요. 그런데 우리의 참된 구원주 메시아 예수님은 그러지 않는다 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 내용 중에 20절을 가지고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는 우리 주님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려 합니다. 먼저 우리가 먼저 전제해야 될 게 있는데, 우리는 상한 갈대고 꺼져가는 심지라는 것입니다. 본문에 상한 갈대, 상한 갈대, 꺼져가는 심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상한이라는 단어는 조금 약하게 좀 번역되었는데 실제 단어를 좀 살펴보면은 산산이 부서지다, 깨어지다, 파괴되다 라는 뜻으로 회복 불능의 상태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꺼져가는 심지도 등불의 심지가 다 타서 이제는 탈 심지가 남지 않으니 남은 것은 불이 꺼지는 것밖에 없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표현에 대한 해석이 다양하나 결론적으로 상한 갈대와 꺼져가는 심지는 죄로 인해 무너지고 파괴되고 처참하고 비참한 이스라엘의 상태를 말하고 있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모든 죄인들의 상태를 여실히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우리들은 모든 생각이 항상 악합니다. 선을 행할 수 없으며 스스로 하나님을 배울 수도 부르짖을 수도 그의 영광에 거할 수도 없는 상하고 꺼져버린 비참한 갈대와 심지 같은 존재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 죄인들의 상태인 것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들은 상한 갈대다, 꺼져가는 심지다. 여기에서부터 시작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자존심 버리는 게 너무 힘듭니다.
우리 스스로의 의를 높이는 데 너무 익숙해져 있습니다. 스스로의 비성경적인 삶을, 사고를, 결정을 합리화시키며 이미 두터운 자신만의 논리로 누구도 범접하지 못할 바벨탑을 이미 쌓고 살아가는 게 우리들입니다. 교사들이나 담당 교역자들이 내 신앙에 참견하려고 하면은 귀부터 닫아지게 되는 것, 더 완악한 마음으로 고집을 끝까지 부려버리는 것, 예, 안타깝지만 그게 우리입니다. 조금이라도 내가 정해놓은 나만의 방식에 부합되지 않으면 이해하지 못합니다. 관용하지 못합니다. 사랑하지 못합니다. 용서하지 못합니다. 정말 독서를 내뱉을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깊은 곳까지 상해버린 갈대들이고 이미 모든 열정과 소망과 희망과 첫사랑까지도 식어져 버렸던 꺼져가는 심지들이었습니다. 그렇기에 그런 나에게, 그런 우리들의 반복되는 죄된 삶 속에서는 소망이 없습니다. 다짐을 해도 결단을 해도 여전히 교회 밖을 벗어나 버리고 나면 또 이 수련회가 끝나면 마찬가지겠죠. 우리는 소망이 없다 느껴질 정도로 나는 지독하게 상한 갈대고 꺼져가는 심지 같은 존재입니다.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심지가 꺼져가면 그냥 그을음이 생깁니다. 연기만 생기는 거예요. 빛은 없고 밝혀주지도 않고 안 좋은 공기만 만들어가는 것이죠. 내가 그런 것 같습니다. 내가 우리 교회에서, 우리 가정에서, 나의 조직에서 아무 도움이 안 되는 것 같고 오히려 피해만 주는 것 같고 주어진 일들도 잘 감당 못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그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갈대는 측량을 위한 도구나 지팡이로 사용이 됩니다. 따라서 갈대가 꺾이거나 균열이 생겨서 꼿꼿한 상태가 되어 있지 못하면은 절대로 상한 갈대는 사람들에게 사용될 수 없게 됩니다. 램프의 심지로 사용되는 천조각이 그을리게 되면 빛을 내지 못합니다. 시커먼 연기만 내다가 결국에는 불이 완전히 꺼져버리게 됩니다. 따라서 상식적으로 상한 갈대는, 꺼져가는 심지는 버리는 게 정상입니다. 버리고 새로운 갈대를 사용하는 것이, 버려버리고 새 심지를 끼우는 것이, 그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회복불능의 상한 갈대와도 같은, 꺼져가는 심지와도 같은 우리들임에도 예수님은 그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십니다. 오히려 꺾지 아니하시기 위해, 끄지 아니하시기 위해 스스로를 십자가에 내어 주셨습니다. 그분의 십자가로 인해 상한 갈대인 우리는 고쳐지게 되었고, 그분의 십자가로 인해 꺼져가던 심지인 우리들의 삶에 새로운 불이 켜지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와 같이 상한 갈대들을 회복시키기 위해, 꺼져가는 심지들의 소생을 위해 이 땅에 어린 양으로 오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은혜를 입은 SFC들입니다. 우리는 상한 갈대고 꺼져가는 심지인데 버려지지 않도록, 꺼지지 않도록 그분이 십자가에서 자신을 내어주심으로 꺼지지 않는 존재가 되는, 버려지지 않는 존재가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비록 상한 갈대나 구원받은 죄인이니 여전히 지금도 상한 갈대 같고 꺼져가는 심지 같으나 우리는 예수님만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십자가는 단지 사소한 죄악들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운동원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냥 단순한 죄만을 위한 게 아닙니다. 거짓말 좀 하는, 11조를 조금 도둑질하는 그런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만 십자가에 죽으신 게 아닙니다. 태산 같은 죄, 주홍 같아서 절대로 인간의 수단과 노력으로는 희게 만들 수 없는, 우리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그 죄까지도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로 사하셨습니다. 하지만 사탄은 그분이 내 죄를 불쾌하게 여기신다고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분이 나를 더럽고 추악하게 여기셔서 동일한 죄를 지으며 살아가고 있는 나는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바로 그 죄를 여전히 짓고 있는 나 같은 존재는 우리 주님이 싫어하실 거야 라고 생각하게 만듭니다. 어떻게 뻔뻔하게 그런 죄로 더러워진 모습으로 또 너는 나와왔니? 어떻게 너 그렇게 살았으면서 기도라는 걸 하니? 너 그렇게 살고 있으면서 어떻게 교회 안에서 임원을 맡고 있니? 네가 무슨 조장이니? 네가 무슨 임원이니? 네가 무슨 선배니? 네가 무슨 목사니?
사단은 멈출 줄 모르고 우리를 공격해 옵니다. 그리고 그렇게 공격을 하고 우리 앞에 공의의 주님을, 엄한 재판장이시고 심판주가 되시는 예수님만 떠오르게 만듭니다. 마치 우리 같은 죄인들에게 베풀어 줄 사랑과 자비와 긍휼을 전혀 준비하고 계시지 않는 무섭기만 한 심판주 예수님만을 떠오르게 만듭니다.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심판이고, 내 삶을 기다리고 있는 건 저주고, 내 삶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책망뿐이다 라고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녹아내립니다. 뭔가를 다시 해보려 해도 용기가 사라집니다. 스스로를 포기해버릴 때가 있고, 그래서 다시 과거로, 게임으로, 이제 됐어, 내가 무슨, 그러면 그렇지, 다시 나로 하여금 개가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그 자리로, 다시 옛사람의 자리로 돌아가 버리게 만듭니다. 여러분, 여러분 절대로 속지 마십시오. 절대로 사단이 주는 사고에 속으셔서는 안 됩니다. 나를 파괴시키려고, 할 수만 있으면 조금이라도 힘을 내려고 하는, 할 수만 있으면 이 3박 4일 동안 은혜를 받아보려 하는, 할 수만 있으면 나는 SFC다라고 주님 앞에 한번 선포해 보려 하는 여러분들을 끝까지 물고 늘어져 넘어뜨리려 하는 그 사단이 원하는 대로 생각하셔서는 안 됩니다. 그 사단이 원하는 대로 마음을 가지셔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사단의 정죄함이 나를 짓누르고 내 마음도 이미 식을 대로 식어 얼음같이 차가워졌을지라도 참 많은 죄로 얼룩져 있는 내 삶을 나조차도 용서할 수 없을 때가 수많이 찾아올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포기하지 않는 한, 그분께서 상한 갈대와 같은 나를 꺾지 아니하시는 한, 꺼져가는 심지와 같은 나를 끄지 아니하시는 한, 우리는 절대로 우리 스스로를 십자가에서 제외시켜서는 안 됩니다. 주님의 그 사죄의 은혜 앞에, 주님의 그 담이 없는 십자가의 은총에서 우리를 제외시키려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43장 1절 우리 같이 한번 힘차게 합독해 봅시다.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니라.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에서 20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우리가 이 일을 잘 감당하지 못해도, 감당하는 과정 속에서 부족이 나타나도, 온전하지 못해도, 시험이 들어도, 넘어져도, 우리가 그 걸음을 걸어가고 있는 한, 주님이 우리를 그 걸음으로 인도하신 한, 우리 주님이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되는 겁니다. 로마서 8장 38절에서 39절 같이 한번 압독해 봅시다. 우리 이거 좀 힘있게 하면 좋겠습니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사단을 믿지 말고 우리의 메시아, 우리의 주, 우리의 예수님과 그의 십자가를 믿으십시오. 사단의 속삭임에 반응하지 마시고 우리의 아버지, 우리의 하나님의 신실하신 언약을 붙드십시오. 그분은 우리를 결단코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에서 제외시키시지 않으십니다. 7번 넘어져도 7번 일으키실 것입니다. 예, 우리가 부인할 수 있습니다. 나 예수 안 믿겨요, 목사님. 나 이제 예수 안 믿을 거니까 나한테 연락하지 마세요, 전도사님. 예, 우리가 베드로처럼 예수를 저주하고 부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이 여러분들이 어디에 있든 바로 그 게네사렛가 호수로 찾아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너 나 사랑하니? 너 나 사랑하니? 라고 질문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입을 벌려 예, 주님, 주님을 사랑하고 싶습니다. 다시 주님을 사랑하고 싶습니다. 무엇보다도 주님 한 분만을 사랑하고 싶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그 자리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어도 다윗에게 나단 선지자를 보내어 그의 죄를 돌이키고 회개의 눈물을 쏟게 하신 것처럼 여러분들이 어떤 죄의 걸음을 걷게 될지라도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 세우신 주의 사자들을 통해 여러분들의 죄를 자복해 만들 것입니다. 회개의 눈물을 쏟는 자리로 포기하지 않고 여러분들을 이끌어 갈 것입니다.
죄를 짓고 눈이 뽑혀 이방 나라의 웃음거리가 되었던 삼손에게 다시 그 머리가 자라가게 하셔서 다시 그에게 힘을 주셔서 하나님의 원수들을 무찌르게 하신 것처럼 우리가 때론 세상에서 우리가 싸워내야 될 모든 영역에서 힘을 빼앗긴 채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는 걸음을 걸어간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다시 한 번만 나로 힘을 달라 외치는 여러분들에게 싸울 힘을, 섭리를 다시 붙들 힘을, 다시 기도할 힘을, 다시 은혜 입었음을 깨닫게 되는 그 힘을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모든 재신의 SFC들을 꺾지 아니하시고 끄지 아니하시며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그 예수만을 바라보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상한 갈대고 꺼져가는 심지입니다. 하지만 그럴지라도 우리는 SFC로서의 삶을, SFC로서의 걸음을, SFC로서의 마땅한 싸움을 계속 싸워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입은 자들이지만 성화적 구원의 영역 속에 있으니 여전히 전투하는 교회이니 여전히 그리스도의 재림 전까지는 공중권세 잡은 마귀의 공격 앞에 끊임없는 영전을 치러 가야 하는 중이니 우리가 여전히 상한 갈대와 같은 열매들을 꺼져가는 심지처럼 많은 이들에게 피해도 줄 수 있는, 시험을 들게 하기도 할 수 있는 그런 그름 같은 죄들을 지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이 멈추어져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수고하고 행하는 것에 오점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어떤 직분을 맡았을 때 그 직분을 감당함에 아직까지 실력이 온전치 않아서 경험이 미천해서 미스가 나는 일들이 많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직분을 내려놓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도 계속해서 그 십자가 지고 가셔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기적일 수 있어도, 우리의 기도가 향방 없는 부르짐이 될 수 있어도, 우리의 기도가 극도의 탐욕과 탐심으로 나의 정욕을 위한 것이 된다 할지라도 우리를 위해 탄식하시는 성령님이 계시니 기도를 멈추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십일조가, 우리의 헌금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온전치 않은 것일 수도 있다 할지라도 주님의 것을 드려가는 그 손길이 거두어 드려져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부족한 것이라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그 모든 걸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 모든 것들로 주님의 몸된 교회가 여전히 주의 위대한 구속의 역사를 이루어 가게 하십니다. 부족하나 그 재정으로 수많은 영혼들을 먹여갈 수 있게 하십니다. 부족하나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를 다듬어 가시기도 하시고 그 부족한 기도들을 통해 당신의 위대한 뜻을 이루어 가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 주님은 소망 없는 곳에서 피어나는 작은 수구의 꽃을 아름답게 여기시는 분임을 확신하셔야 합니다. 겨자씨만큼 작은 믿음, 작은 중심, 작은 충성이라도 우리 주님은 귀하게 여기심을 확신하셔야 합니다. 보잘것없는 오병이어를 내어 놓을지라도 우리 주님은 두 손으로 받으시고 기쁨으로 축사하시는 분이심을 확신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대단한 거 원하지 않아요. 우리 운동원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뭐 홍해를 가르는 일, 5,000명을 먹이는 일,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일, 3,000명, 5,000명이 회개하여 세례를 받게 하는 일, 그거 우리 주님이 하실 겁니다. 그 위대한 일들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 일들은 언제나 위대한 역사 속에서 그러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는 기도하면 됩니다. 우리는 3박 4일 수련회를 한다 하면 오면 됩니다. 꾸벅꾸벅 졸아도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자리를 지켜가면 됩니다. 우리는 부족해도 우리를 세우신 그곳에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일을 주님이 가셨고 또 우리를 향해 가라 하시는 그 길을 가면 되는 것입니다. 돌라 하면 여리고를 돌면 됩니다. 무너뜨리는 건 하나님이 하십니다. 요단강에 네 몸을 담거라. 예, 우리는 하면 됩니다. 깨끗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상함이 하나님이 그리스도와 우리에게 맺어주신 그 언약을 파기시키지 못합니다. 우리의 꺼져감이 아버지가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수많은 소망의 메시지를 무너뜨리지 못합니다. 그러니 비록 상한 갈대라 할지라도 꺼져가는 심지 같은 존재이고 우리가 내놓는 열매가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의 위대하심을, 우리 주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며 우리를 세우신 그곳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해갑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3박 4일의 수련회 어떠셨습니까? 저는 작은 개척교회 목사입니다. 그래서 주일학교부터 남녀전도에 작년에 이르기까지의 모든 일들을 저는 교육자가 없으니까요, 제가 해야 됩니다. 성도가 작은데도 조직은 되어 있으니 그 각각의 조직을 살피고 돌아보는 일을 해야 합니다. 주일학교 설교를 해야 되고, SF 설교를 해야 되고, 새벽 기도를 해야 되고, 수요 예배를 드려야 되고, 금요밤 기도회를 준비하고, 또 성탄을 준비하고, 직분임명식을 준비하고, 송구영신을 준비하고, 그리고 새해를 준비해야 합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준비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3박 4일의 수련회를 맡아주세요 라고 했을 때 5편의 설교를 준비하는 것이 실상 목사님에게는 너무나도 눌리는 거였습니다. 너무나도 영광스러운 자리고 목사님의 가슴을 뜨겁게 하는 자리지만 육신적으로는 목사님에게 힘든 자리였습니다. 목사님은 부정맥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좀 무리를 하거나 좀 음식 식단 조절을 잘 못하면은 심장이 좀 불규칙적으로 뛰어서 아무것도 못하게 됩니다. 목사님은 오른쪽 턱 관절이 또 많이 닳아서 좀 많이 사용하게 되면은 이게 턱의 고통 때문에 좀 힘듭니다. 목사님은 20년 넘게 척추 측만증 때문에 편두통을 달고 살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경향교회 사역도 더 못해서 그만두게 된 것입니다. 목사님은 왼쪽 무릎 연골이 다 돼서 조금만 무리하면은 한 하루 이틀은 움직이지를 못합니다. 결석이 있어서 물을 계속 마시지 않으면은 응급실에 실려가야 됩니다. 작년에도 한 번, 2022년도에도 한 번. 목사님은 목사님이 맡겨주신 사역이 목사님에게는 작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제 스스로의 한계를 알기 때문에 설교 부탁을 받을 때 실상 저는 너무 두렵기도 하고 이 자리가 저에게는 너무 힘든 자리입니다. 그런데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5편의 말씀들을 준비해가면서 그러면서도 저도 SF 출신이니까요, 우리 제신의 SFC들을 또 제신의 SFC를 품고 있는 교회들을 생각해 보면서 모르겠습니다. 어느 순간부터인가 제 마음이 너무 뜨거워졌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 안에서 제 스스로가 참 많은 위로를 받았습니다. 상한 갈대 같고 꺼져가고 있는 것 같은 종의 사역의 걸음인데도, 종이 몸담고 있는 교단인데도, 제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우리 후배들의 걸음인데도 끄지 아니하시겠다 하시니까 꺾지 아니하시겠다 하시니까 제가 그 안에서 참 많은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참 많은 힘을 얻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드는 생각이, 저에게는 이 3박 4일의 수련회가 그냥 수련회 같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꺾지 아니하시고 끄지 아니하시는 재신의 SFC의 역사를 계승하고 있는 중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수양회에 온 게 아니고 역사 속에서 재신의 SFC가 사라지지 않도록 주님이 꺾지 아니하시겠다 하셔서 끄지 아니하겠다 하시니 계속해서 그 전통을 계승하기 위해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서 역사를 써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위대한 일의 주인공으로 부름받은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일을 위해 SFC라는 여러분 인생의 새 이름을 부여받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은혜 입은 SFC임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SFC들이 되십시오. 모든 곳에서 기도의 끈을 놓치지 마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싸워야 할 것을 싸워가는, 세상의 것이 아닌 우리 주님과 씨름하는 SFC들이 되십시오. 우리 주님이 우리 재신의 SFC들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귀한 새 시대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다시 우리의 재신의 SFC가 푸르름이 있게 하실 것입니다. 수많은 새들이 깃들게 하실 것입니다. 수많은 과실을 맺게 하실 것입니다. 시즌을 쫓아 풍성한 열매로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우리 주님의 열심으로 이루어 내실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2024년 SFC라는 이름으로 걷는 우리 모두의 걸음 위에 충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